아버지, 저 암에 걸렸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아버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온 말은 위로가 아니라 한숨이었습니다. 왜 하필 네가, 내가 더 힘들어지겠구나. 그 순간 딸은 알았습니다. 아버지는 끝까지 오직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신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이 병은 최근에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마음에 쌓여온 상처가 몸으로 드러난 것이라는 것을요. 그러나 딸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과 아이들을 위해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치료는 힘들었고 항암은 고통스러웠지만 딸은 매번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리고 처음으로 아버지가 아닌 자신의 생명을 우선순위에 두었습니다. 딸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누구의 허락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의사가 제안한 모든 적극적인 치료에 스스로 서명했습니다. 수술대에 오르던 날, 딸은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건 희생이 아니라 선택이야. 항암 치료는 그녀의 몸을 무너뜨리려 했고 머리카락은 빠져나갔지만 딸의 의지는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거울 속 머리 없는 자신의 모습 앞에서 딸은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살아있잖아. 아이들은 엄마의 손을 잡고 매일같이 응원했습니다. 그 손길은 어떤 약보다 강한 치료였습니다. 치료 중 아버지는 거의 연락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딸은 이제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아프지도 않다는 것을 이미 배웠기 때문입니다. 몇 번의 계절이 지나고 마침내 의사의 입에서 완치의 말이 나왔습니다. 완치 판정입니다. 그 순간 딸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기적을 믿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너무도 자랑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완치 후에 딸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더 건강해졌고 더 강인해졌으며 무엇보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졌습니다. 이제 그녀는 부당한 요구 앞에서 침묵하지 않았고 사랑이라는 이름의 상처를 더 이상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딸은 여전히 누군가의 딸이고 아이들의 엄마였지만 그보다 먼저 자기 삶의 주인이었습니다. 나는 무너졌던 사람이 아니라 다시 태어난 사람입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고 딸의 마음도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눈물보다 먼저 떠오른 것은 이미 끝나버린 기대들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전 재산을 아들에게 준다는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딸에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잖아. 참고 넘어가는 게 효도야. 하지만 딸은 이번에는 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보이지 않게 감당해온 책임과 헌신이 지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자신의 정당한 권리를 찾았습니다. 법은 감정을 묻지 않았고 사실만을 보았습니다. 그 결과 재산은 아들과 딸에게 반반으로 분배되었습니다. 딸은 그 판결문을 손에 쥐고 오래 생각했습니다. 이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를요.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딸은 자신의 몫으로 작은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화려하지도 거창하지도 않았지만 진심이 담긴 제단이었습니다. 치료비가 부족해 항암을 망설이는 유방암 환우들, 아이들 걱정에 자신을 미루는 엄마들, 혼자 울며 병원 복도를 걷는 여성들을 위해 딸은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 손은 과거의 상처에서 나온 것이었고 그래서 더 따뜻했습니다. 딸은 말했습니다. 이 돈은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 받은 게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받은 것이다. 그날 이후 딸은 자신의 이름으로 세상에 흔적을 남겼습니다. 상처는 그녀를 무너뜨리지 않았고 오히려 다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신에서 다른 이들에게로 건너갈 수 있는 다리 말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상처받은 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통을 통과해 의미로 바꿔낸 한 사람의 이야기, 그리고 다른 누군가의 희망이 된 강인한 딸의 이야기입니다.